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골드스타의 황태규입니다. 자, 오늘 조금 평상시하고 다른 어, 전개 방식을 좀 해보려고 해요. 어, 뭐 그동안은 뭐 이슈가 되는 종목들 뭐 세 개에서 네 개 그냥 빠르게 기술적으로 잡고 넘어가는 형식이 대부분이었는데, 오늘은 좀 한 종목을 좀 그나마 조금 자세하게 좀 보려고 합니다. 어, 종목은 HMM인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선정을 하게 됐고요. 요즘 좀 논란이 조금 많죠. 논란이라기보다 오늘 뉴스 나온 게 뭐냐면, 이제 뭐 파업을 한다 어쩐다, 뭐 해운동맹에서 뭐 퇴출이 되냐 안 되냐에 대한 문제, 뭐 이런 거죠. 일단 그 재무적인 문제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이게 기업 분석, 어, 자료입니다. 어, 자료인데, 여러분들 뭐 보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것은 이제 매출이 점진적인 상승을 하고 있느냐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매출이 점진적인 상승을 하고 있냐, 영업이익이 어, 이제 turnaround가 됐느냐, 뭐 이런 문제죠. 그 다음에 순이익이 늘어나고 있느냐, 요 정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 자본 총계 같은 경우는 부채가 합산이니까 요 부채가, 어, 부채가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도 같이 늘어나게 된다면 당연히 요 자본 총계도 같이 늘어나게 되, 늘어나게 되는 뭐 그런, 어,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어찌됐든 이 부채는 되도록이면은 늘어나기보다 줄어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얘하고 연동시켜서 봐야 될 게 뭡니까? 자기 자본이죠. 어, 자기 자본에 대한 이익률, 바로 즉 알오이가 상승을 하고 있느냐, 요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률이 높아지고 있느냐, 요거 정도 한번 재무적으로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다라는 건데, 여러분 이거 뭐 하나하나 보다 보면 또 눈 아프잖아. 어? 눈 아프니까 쉽게 보는 방법이 있죠. 뭘 봐야 됩니까? 자, 쉽게 쉽게 보자. 뭘로 볼까? 바로 이, 어, 재무 차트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입맛에 따라서 설정을 하면 되는 부분인데, 뭐 다 이러실 필요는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느냐, 뭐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느냐, 어, 부채는 줄어들고 있느냐, 빚을 내서 부채를 발생시켰다면 이자는 잘 내고 있는지 여부, 그 다음에 신사업이라든지 공장증설, 여러가지 뭐 채무 금액에 대한 이런 담보라든지 상환에 대한 능력을 보기 위해서 돈이 조금 현금성 자산이 있느냐, 뭐 한눈에 이런 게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요 재무 차트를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재무제표 이 차트를 한번 보시는 데 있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이 기업 분석을 보시는 게 맞지만 좀 단순화해서 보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으니까 어, 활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HMM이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요. 자, 볼게요. 바로, 어이구, 안 넘어가네. 그냥 읽어드릴게요. <laughs> 자, HMM 파업하면 해운동맹 퇴출된다는데 뭐 이런 겁니다. 그럼 노조 임금 협상 결련 시 중노위 조정 신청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노사 간극이 커졌을 때 해운동맹에서 공적 자금을 투입하지 않겠다라는 엄포를 놓는 뭐 그런 상황인데, 그럼 도대체 해운동맹이 뭘까? 쭉쭉 올려볼게요. 올려보면은 지배구조에서 주주 현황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요쪽에 한국해양진흥공사 삼 점 사사 퍼센트 있죠. 바로 얘네입니다. 얘네가 이제 해운동맹으로 이렇게 좀 엄포를 놓는 그런 상황인데, 전체 지분 대비해서 많은 수치인가요? 적은 수치인가요? 삼 점 사사면 뭐 많다고 볼 수도 있고 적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신용보증기금이나 국민연금공단보다는 어, 적은 비율의 어, 주주로 등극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은 이거는 이제 재무적인 관점에서 주주에 대한 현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요런 거를 팩트체크로 인해서 뉴스가 주는 효과가 과연 어떠한 뉴스이냐, 과연 이게 악재로 작용할 것이냐 호재로 작용할 것이냐를 볼 때 차트하고 같이 봐주시는 것이 더 좋겠죠, 당연히. 어, 그렇게 보는 것이 맞는 건데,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보려면은 전자공시 시스템 이 다트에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다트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뭐 당연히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이 다트에서 보시는 게 좋고, 거기에서 어 일단 뭐 제가 다른 종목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넥스트 사이언스라든지 이런 종목을 했을 때는 이 다트를 다 뜯어봐야 돼요. 그래서 어 소유 주식 변동이라든지 어 주식들에 대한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씨비, 비더블유 이런 거 다 물량 확인을 하면은 작전인지 아닌지 여부가 어 여실히 드러나는데, 요 HMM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안 보여드리고 지금 구두로만 설명드리는 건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런 모티브로 해서 하나 말씀을 드릴 때 정확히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음 그렇다는 거, 다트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HMM 같은 경우는 실적주입니다. 실적주고 업황에 대해서 어, 업종 대표주, 우리 해운주에 대해서 대표주자로 올라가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공시 같은 경우는 뭐 주식수에 대한 변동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크게 뭐 체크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잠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제 기술적인 분석에 있어서 뉴스가 과연 악재로 어, 작용을 하냐 호재로 작용하냐 이 여부를 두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과거에 제가 어, HMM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어, 이거를 언제쯤 올렸었냐면 제가 아마도, 어, 한 삼월 달에 아마 올렸을 겁니다. 여러분 찾아보시면 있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삼만 원 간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아마 이월 달이었나? 어쨌든 삼만 원 간다고 얘기하고 더 나아가서 오만 원 간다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거를 보면 알죠. 제가 이거는 이제 다른 차트인데 이게 다, 어, 체크가 돼 있습니다. 이월 달에 말씀을 드렸었고 뭐 삼만 원, 오만 원 딱 거기까지 상승이 좀 나왔었죠. 뭐 자랑이 아니고 뭐 참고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진짜 했냐 안 했냐 증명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 어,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번 분석 한번 해볼게요. 얘가 이제 과연 이제 어떻게 움직일까, 요 부분을 이제 봐야 되니까, 어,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큰 맥에서 월봉을 한번 볼까요? 어, 큰 맥에서 월봉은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 넣고 외국인이 처음에는 불신은 땡긴 건 맞아요. 요때 어, 이월 달에, 어, 뭐 일월 달에 외국인이, 어, 정확히 얘기하면 작년 십일월이죠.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이월 달에 외국인이 불신이 땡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신 땡긴 애들이 이제 기관이 들어와 주면서 한 번 더, 어, 장작을 한번 불태우는 그런 상황이고, 나중에 가서 언제부터 한 칠월 달에서부터 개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 상황이죠. 칠월 달이면 언제냐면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바로 요 기간이죠. 여기서 더 간다라고 생각하고 개인들이 막 달라들었죠. 근데 뒤로 빠꾸 하죠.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 나온 뉴스가, 어, 파업을 하면은 뭐 해운동맹에서 퇴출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팔아야 되냐, 사야 되냐, 이 얘기죠. 제가 보기에는 단순 조정을 주기 위한 빌미라고 보여요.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조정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백 퍼센트 들어갑니다. 조정은 들어가는데 그게 단순 조정을 위한 빌미이기 때문에 장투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조정 줬을 때 더 사면 됩니다. 이거 한 번 더 점핑해요. 어차피 가거든요. 그러면 조정을 어디까지 하는지, 어디서 추가 매수하는지 그게 중요하겠죠? 자, 어디까지 갈까요? 조정을 삼만 천 원대까지 조정을 한단 말이죠. 자, 요 가격 라인입니다. 보시면은 요 삼만 천 뭐, 뭐 삼만 천오백 원 뭐 이렇게 되죠. 요 라인까지는 조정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거니까, 어, 신규로 좀, 어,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어, 삼만 천오백 원 선까지 내려오는 거 기다렸다가 땡기면 됩니다. 지금 뭐 관심 두고 뭐 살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매수하시고 목표가를 어디로 둬야 됩니까? 정부 돌파 들어가죠. 오만 원 넘어갑니다. 이거 넘어가서 어디까지 갑니까? 십만 원까지 갑니다. 물론 기간은 걸리죠. 몇 개월? 최소한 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 자, 그러면은 삼만 천오백 원 정도에 매수해서 한 일 년 정도 그냥 예금한다 생각하고 넣어놓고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큰 축복이 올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이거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만들고 나가는 차트 아닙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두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관심 많으신 것 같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은 오늘 나온 뉴스는 뭐다? 단기 조정을 위한, 빌미를 위한 그런 뉴스에 불과하다. 걱정할 거 없고, 어차피 실적 돌아왔고, 코로나가 끝나면서 어떤 우리가 무역업이라든지 이런 게 더 한층 더 활황을 어, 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측면에서 봐주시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뭐 간략한 부분이기도 한데 지난 우리 제 영상보다는 조금 더 내용을 넣었다라고 보시고, 다음에 제가 뭐 지금 작전주 몇 개 보이는 게 있는데 그거 설명할 때 제가 재무제표 공시 어떻게 뜯어보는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드스타의 황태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